네, 여러분 요즘에 큐티 잘 하고 계시죠? 네, 잘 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합시다. 역대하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히스기야가 유월절을 어, 준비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유월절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북쪽 이스라엘의 민족들에게 그 유월절을 지키는 자리에 함께 예루살렘으로 그들을 초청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을 때 한 가지 배경적으로 알면 좋을 것은, 사실 히스기야 시대에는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지금 존재하지는 않는 것이죠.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고, 어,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고 또 그 자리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그들에게 제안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히스기야가 그들을 초청하면서 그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좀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히스기야가 그렇게 제안했는데 그러면 북쪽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어떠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히스기야가 이제 유월절을 준비합니다. 사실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절기입니다. 어, 포로기를 겪고 있던 그들을 구출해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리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을 지켜주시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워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인 것이죠. 오늘 히스기야가 그 절기를 그동안 지키고 있지 않다가 그 절기를 다시금 지키기로 결정하고 어, 준비하는 과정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히스기야가 유월절을 준비하면서 히스기야는 남쪽 유다의 왕이잖아요, 지금. 그런데 남쪽 유다뿐만 아니라 북쪽에 있었던 지파들을 그 유월절 지킴의 자리로 초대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 시대에는 이미 북쪽 이스라엘은 멸망한 상태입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많은 이들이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또 남아있는 이들도 있었죠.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의 초청은 사실 그 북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한 초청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겠어요. 그들이 나라를 빼앗기고 처참하게 무너진 자신들을 바라보는 그런 삶에 놓여져 있는 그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들을 향해서 히스기야가 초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리로. 그러면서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은 뭐냐면 너희들이 지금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이죠. 너희들이 나라를 빼앗겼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앞에서도 그랬지만 문제의 본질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히스기야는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그들이 해야 할 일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자신을 지켜주시고 자신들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그들이 해야 할 것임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들에게 유월절을 함께 지키자고 초청했던 것입니다. 과거 북쪽 이스라엘이 악한 길을 따라서 걸어갔지만, 그러나 지금 이제 나라를 빼앗긴 상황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의 요청에 사실 돌아온 것은 조롱과 비웃음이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히스기야의 제안을 조롱했고 또 비웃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는 지금 나라를 빼앗긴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간다고 뭐가 되겠냐고 생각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가당치도 않은, 그리고 너희들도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앗수르에게 멸망할 거야 라는 그런 마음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들은 히스기야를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다 그런 것은 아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었지만, 그러나 몇몇 사람들은 그 히스기야의 요청을 받아들이고, 오늘 본문을 보면 겸손하게 그 말을 받아들이고 예루살렘에 와서 그 절기를 함께 지켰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히스기야는 왜 굳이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을 초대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미 어쩌면 히스기야는 그들이 자신의 요청을 조롱하거나 비웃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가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초대한 이유는, 이 유월절의 자리에 초대한 이유는 저는 동족을 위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역대하를 보면서 유다의 역사를 보고 있는데 여호사밧 시대에도 유다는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으려고 했습니다. 연합을 시도했었죠. 그래서 아합의 가문과 소문을 잡고 여호사밧의 아들이 아합의 딸과 결혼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도 나갔고 무역업도 함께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 생각해보면 자신들을 위한 연합이었습니다. 우리 힘이 더 세지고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고 혼자 할 수 없으니까 같이 해서 힘을 더 키우자 하는 것이 그 연합의 목적이었는데, 사실 오늘 히스기야가 북이스라엘에 제안한 그 제안은 히스기야 자신에게 어떤 이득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이 히스기야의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동족을 향한 사랑, 그 아픔을 겪고 있는 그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예배의 자리에 그들을 초청한 것이죠. 히스기야를 바라보면서 저를 또 좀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얼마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고 있는가, 예배의 자리에 초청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삶의 주인이라고 믿고 이 세상의 주관자라고 믿는 그 하나님을 난 얼마나 그들에게 소개하고 그들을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리로 초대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지체들에게 연락을 한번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말씀 보면서 어, 그런 지체들, 잠시 주님을 떠나거나 또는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뭐 이런 지체들에게 어, 연락을 한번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리에 참여하고 계신가요? 저는 나눔교회 식구들이 그 하나님 언제나 기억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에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오늘 히스기야처럼 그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 기억하는 자리로 초대하는 그런 삶과 음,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